174쪽 17번으로 갑니다. 수열 AN의 일반항이 이렇게 잡혀 있네요. AN이 시그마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시그마의 지금 의미가 뭘까요? 제곱해서 더하라는 거죠. 1부터 n까지 제곱해서 더하라. 제곱수의 합입니다. 제곱수의 합은 이미 외우고 있죠. 공식으로 암기해야 됩니다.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아직도 암기 안 하면 안 되죠. 암기 꼭 해주고요. 따라서 AN이 이렇게 정의된 겁니다. 첫 번째 숫자는 1 넣으면 되고요. 두 번째는 2 넣으면 됩니다. 1부터 n제곱까지의 자연수의 합으로 정의하겠다. 이군요. 근데 그 숫자를 분모로 써서 A1분의 3, A2분의 5, A3분의 7, A10분의 21까지 다 더해버립니다. 꽤 복잡한 숫자겠네요. 자, 그러면 새로운 수열을 만든 거죠. 이게 첫 번째 수열, 두 번째 수열, 세 번째 수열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물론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열 번째 항 이라는 새로운 수열을 만든 건데, 이 새로운 수열의 K번째 항, 일반항을 찾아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분모는 알겠습니다. 분모는 n번째 항이 AN인 것 같습니다. 자, 분모는 n번째 항은 AN이 될 거고요. n번째 항. 여기 아래쪽에 있는 수열을 B1, B수열이라 한다면 예를 들어서 여기 B1, 그 다음 숫자가 B2, 세 번째 숫자가 B3, 여기는 B10일 것 같죠? A10을 썼으니까요. 이렇게 되면 B1, 2, 3, 4가 있다면 자, BN이 어떻게 되느냐를 알아보자, 뭐 이런 겁니다. n번째 숫자는 분모는 1, 2, 3, 4, A1, 2, 3, 4로 갔으니까 A의 n번째 숫자를 쓸 거고요. 분자는 3부터 3, 5, 7 이렇게 갔죠. 2씩 커집니다. 3부터 2씩 커지는 수열이니까 등차 수열을 쓰고 있네요. A 플러스 n-1d 공차가 2죠. 3부터 2씩 커지니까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n 위에 복잡한 숫자가 있었죠. 요거 a n분의 2 전개하면 내림차순 쓰면 2n 마이너스 플러스 3 플러스 1이 됩니다. 요게 n번째 숫자죠. <clears throat> 이 n번째 숫자, 요런 숫자를 10개 더하는 거죠. A10까지 갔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요 n 대신에 k를 쓴다 했었죠. 시그마로 쓸 때 n 대신에 ak, n 대신에 ek, 2n 플러스 1을 2k 플러스 1. 자, 이렇게 k번째 숫자일 거고요. 그거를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1, 10까지 갔으니까요. 첫 번째부터 n번째, 10번째까지 전부 다 하셔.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때 ak는 아까 계산해 놨죠. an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 n에다 k 넣어주면 되겠죠. 6분의 n, n 플러스 1 했는데 6분의 k 하면 될 겁니다. 요게 ak, 아까 계산한 요거 ak고요. 분자는 2k 플러스 1입니다. 이런 숫자를 하라는 거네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똑같은 분자 분모에 똑같이 있는 2k 플러스 1, 이건 약분이 될 거고요. 1로 약분이 되고요. 요 6은 내항 외항 곱해보면 분자로 올라가죠. 따라서 자, 요 값이 분모에 들어오고요. 분모에 있던 여기 분모, 밑에 있던 건 위로 올라가겠죠. 6 이렇게 됩니다. 부분분수 계산. 그러면 요걸 더하라고 했네요. 자, 이 형태를 보면 이건 여기 이 형태를 보면 딱 떠올라야 되겠죠. 뭐가 떠오르죠? 부분 분수가 떠올라야 됩니다. 자, 이 형태는 책에서 배웠던 부분 분수 형태죠. 아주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부분 분수 꼭 기억해 주고요. <clears throat> 자, 부분 분수 할 때 요 6은 밖으로 빼줘야죠. 6은 밖으로 빼주고요. 그러면 6을 밖으로 빼면 중간식이 생략되어 있는데 6으로 밖으로 빼주면 k는 1부터 10까지, n까지가 아니고 10까지 k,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됐죠. 자, 그랬을 때 여기를 이제 쪼개는 겁니다. 어떻게 쪼개라고요? 분모의 두 숫자 k와 k 플러스 1로 쪼갠다 했었습니다. 기억나죠? 그래 놓고서 마이너스 사이를 마이너스 쓰면 됩니다. 분모에 있는 값으로 k 플러스 1과 k분의 1과 k 플러스 1분의 1 두 개의 부분 분수로 쪼갠다 입니다. 그리고 사이를 마이너스로 쓰면 <clears throat> 계산해 보면 여기 안쪽 계산해 보면 정확하게 여기랑 일치됩니다. 자, 통분해 보면 k, k 플러스 1이 분모에 들어갈 거고요. 분자는 이렇게 곱해서 k, k 플러스 1 이렇게 곱해서 k 빼보면 k 플러스 1에서 k 빼면 정확하게 1이 남죠. 분자 1이 남습니다. 자, 이런 이론을 부분 분수로 했었습니다. 자, 부분 분수로 이렇게 쪼개주면 되겠네요. 자, 요거 k, k, k 플러스 1분의 1을 부분 분수로 이렇게 쪼개는 방법, 교과서적인 방법이죠. 기억하고요. 이 상태에서 1부터 10까지 넣는 겁니다. 앞에 6은 있고요. 중간에 식이 없는데 이렇게 됐겠네요. 6이 앞에 있고요. K에 1부터 넣어보는 거죠. 1 넣어주면 첫 번째 숫자는 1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첫 번째 숫자고요. 두 번째 숫자는 k에 2 넣는 거죠. 2분의 1, k에 2 넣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넣어주죠. <clears throat> 왜냐하면 두 개를 해봤을 때 이렇게 없어지는데 바로바로 없어지는데 항이 통째로 사라질 때까지 해보는 게 좋다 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보죠. K가 3일 때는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또 하나 붙였더니 바로바로 사라지죠. 자, 이렇게 해서 중간항이 통째로 사라질 때까지 넣어보면 뭐가 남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맨 앞에서 왼쪽이 남죠. 제일 오른쪽에서 제일 마지막 수에서 오른쪽이 남습니다. 하나씩 남네요. 맨 앞에 왼쪽, 맨 끝에 오른쪽 하나씩 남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써도 중간 건 전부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남을 테니까 마지막 하나만 써보면 되겠네요. 마지막 숫자는 k에 10 넣었을 때입니다. 10을 넣어주면 10분의 1 마이너스 11분의 1에서 끝날 텐데요. 붙일 때마다 꼭 오른쪽 하나가 남고요. 오른쪽 숫자 끝에 수에 오른쪽이 남죠. 끝에 수에 오른쪽이 남고요. 계속 연이어서 이렇게 사라지는 현상이 벌어질 거다 입니다.
자, 맨 첫 번째 왼쪽 수 남고요. 제일 끝에 오른쪽 수 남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여기 위에다 쓰겠습니다. 밑에 없으니 안 보이니까. 자, 그러면 앞에 6이 있고요. 맨 앞에 6이 있고 가로 안에 남는 숫자는 1분의 1이니까 1, 맨 처음 숫자 1분의 1, 마지막 숫자 11분의 1이 남네요. 따라서 6 곱하기 11분의 10, 11 마이너스 1 뺐으니까 10이 되고요. 정답은 11분의 60이 될 겁니다. 자, 얘는 이제 부분 분수까지 끼어 들어왔네요. 자, 이 문제는 두 개를 섞어놨습니다. 제곱수의 합으로 일반항을 정의해 놓고요. 그걸 분모에 집어넣다 보니까 <clears throat> 다시 부분 분수 문제까지 넘어가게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네, 이상입니다.